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시. 오늘의 주제는 바위솔 야생화 자리 배치 관찰하기입니다. 원래는 이 바위솔이 여기에 있었죠. 여기에서 지난 겨울 월동을 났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날도 좋고 해가지고 정식으로 여기로 지금 제 위치로 돌아왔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여기 식용유 오일을 먹였었죠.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오일이어 가지고 나무 데크에 스며들지 않고 이렇게 물방울이 떼굴떼굴 굴러다니고 있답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온다고 했는데 지난번 먹여가지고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정식으로 한번 얼굴 도장 찍겠습니다. 거미줄 바위솔 하고 와송입니다. 이렇게 아주 땡글땡글하게 있고, 이 아가들은 분갈이가 필요한 것들은 분갈이를 해주었고, 그리고 하엽이 이렇게 사이사이에 하엽이 지금 겨울을 났기 때문에 하엽이 엄청 많답니다. 그래서 하엽을 오늘 다 떼주고 정리를 해주었네요. 그리고 바위솔하고 참 잘 어울리는 게 요 알붐 세둠 종류입니다. 그런데 여기 지난 겨울에 이 바위솔과 같이 이렇게 월동을 놨답니다. 색감이 참 예쁘죠? 그리고 여기는 이삐만님의 장미기린초와 오색기린초, 아직도 크게는 성장 안 했지만은 색감은 참 예쁜답니다. 여기는 야생화인 진짜 진짜 길가에서 피었던 제비꽃입니다. 제비꽃이 이렇게 세 송이가 지금 싹이 올라왔답니다. 여기는 설란인데 여기에 보시면은 요 아가는 시크라멘입니다. 시크라멘인데 설란이 어디 있을까요? 하고 보니까 설란이 여기에 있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요렇게 있고 요쪽에 하나도 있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풍로초인데 요렇게 건상으로 올렸는데 엄청 힘들어하네요. 겨울이어서 그런지 이제 좀 좋아지겠죠? 여기는 한엽 송엽구, 요렇게 보시면은 겨울을 무사히 잘 나고 요렇게 사이에 새순이 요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은 작은 아가들이 요렇게 많이 올라오죠?
그리고 요 메이저는 번식력이 참 좋네요. 요 메이저는 분갈이를 또 한번 해주었답니다. 그리고 왕거미 바위솔, 요 스프라이트 바위솔, 여기는 보시면은 22년 4월 9일 날 요렇게 7그루, 7그루인가요? 7그루 나눔 받아가지고 요렇게 성장을 시켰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작년에 자구를 떼가지고 요렇게 성장을 시켜놨네요. 그리고 능견바위솔도 요렇게 잘 자라고 겨울에 거기에만 있어도 약간의 장치만 있어도 이 중부지방에서는 아주 잘 자리를 잡고 잘 살고 있답니다. 아크레 엘레강스도 지금 분갈이를 해주었네요. 요 새솔 와성도 지금 보시면은 22년 5월 28일 날 요렇게 아마 세송인가를 나눔 받아 가지고 이렇게 많이 번식을 시켰답니다. 여기에도 있고 저 옆에도 또 하나가 더 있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 분리 작업을 해주었답니다. 이렇게 돼도 바위솔은 이렇게 하나하나 분리 작업을 하도 엄청 많이 번식력이 좋답니다. 여기도 새로 지금 요렇게 지금 분리 작업을 해주었답니다. 여기도 분갈이를 다시 해준 피핀입니다. 피핀인데 하나하나 요렇게 분리 작업을 싹 해주고 아주 작은 아가도 여기 보시면은 아주 아주 작죠? 요렇게 작은 아가도 하나하나 요렇게 분리 작업을 싹 해줬더니 요렇게 자리를 지금 싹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는 골드 바위솔 색감이 진짜 예쁘네요. 지금 비가 살짝 와가지고 물을 먹어가지고 더 예쁘답니다. 여기에도 하엽이 엄청 많아가지고 요거는 하엽 정리를 싹 해주었네요. 색감이 참 예쁘죠? 그리고 요 옆에 연화바위솔. 연화바위솔은 크게 비닐 한 장, 그리고 아주 추운 20도에도 신문지 한 장, 요 밑에 습도 조절하느라 신문지 한 장에다 비닐 한 장 덮어놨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월동을 잘 놨답니다. 물론 여기 앞에 조금 손실된 것도 있답니다. 저 뒤에도 아직 깨어나지 못한 아가도 있고, 하지만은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잘 깨어나고 예쁘게 지금 다시 성장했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남쪽에서 같이 단체 생활한 아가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아직 완전히 깨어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로제트가 아주 형태가 살아있죠? 여기는 일용할 양식 이렇게 파랑 부추랑 있습니다. 부추가 작년에 17개인가 왔는데 지금 24개인가 됐답니다. 그리고 여기 연화바위솔 참 예쁘죠? 아직 완전히 깨어나지 않아도 참 예쁘답니다. 여기도 페트병이 어떻게 성장할까 하고 이렇게 해놨더니 겨울에 이렇게 보이지 않는 듯 하더니 조금씩 조금씩 깨어나고 있네요. 여기 풍로초입니다. 풍로초는 겨울에 얼굴이 많이 잎사귀가 많이 소멸됐답니다. 그래서 아까 하엽을 대충 문질문질 다 털어주고 불어주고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새순이 지금 막 정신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요렇게 보시면은 새순이 지금 정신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묵은 순은 사라지고 새순이 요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요 옆에는 그냥 묵은 순 그대로 삽목했는데 작년 가을에 삽목했는데 그대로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실패한 거는 여기 앞에 여기 한 그루가 실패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에 있는 거는 지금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번 바위솔과 야생화 제 자리 정식으로 자리 배치하면서 이렇게 인사드려 본답니다. 감사합니다.